안녕하세요. 아이들 자해 방송하는 유부남 게임 방송 CheoriTV입니다. 21.4 만화 시즌의 작가 세트를 리뷰해 볼 건데요. 일단 작가 세트를 한번 볼게요. 작가 세트는 작가 아바타, 그 다음에 잉크스프레더, 펜슬스피어, 지우개석궁 이렇게 세 개의 무기로 이루어져 있고요. 우선 무기부터 볼게요. 펜슬스피어 special이고요. 반복샷에 piercing shot, 치명타, 지우개석궁, 저격수고요. 로켓의 세 방향에서 사격, 그 다음에 사배줌, 중화기 잉크스프레더, 로켓형의 타겟을 이리게, 실명 이렇게 옵션이 있고요. 우선 노모들로 한번 데미지 테스트를 해볼게요. 노모들 할 때는 우선 요거를 다 빼고 일단 노모들 데미지부터 테스트 할게요. 현재 더미 캐릭은 신화 갑옷을 착용하고 있고요. 여기에도 모듈이 하나도 없습니다. 몸샷부터 가볼게요. 두 방. 치명타가 터지지는 않은 것 같아요. 헤드는 한 방이 나오네요. 데미지는 괜찮다는 거죠. 몸샷 한 번 더 갈게요. 자, 몸샷은 두 방. 자, 헤드 한 방. 펜슬 스피어는 드는 모션은 있고요. 받는 delay, 주는 delay는 없습니다. 지우개석궁 가볼게요. 지우개 석궁은 이렇게 세 발로 나가기 때문에 가까이서 쏴야 될 것 같아요. 세 발 다 맞추려면. 자, 몸샷은 두 방이고요. 헤드는 한 방. 세 대가 다 들어갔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한 대씩 한번 쏴볼게요. 한 대씩. 한 대는 요 정도? 네, 한 대는 요 정도 들어가는 것 같아요. 한 대씩은. 드는 모션은 없고 받는 delay, 주는 delay는 있습니다. 자, 중화기 잉크스프레더 한번 볼게요. 몸샷. 자, 몸샷은 세 방. 다시 한 방, 두 방, 세 방, 한 방, 두 방, 세 방. 노모들로는 세 방 정도 나오네요. 드는 모션은 있고 받는 delay, 주는 delay는 없습니다.
자, 이제 모듈을 착용하고 그리고 의복도 제가 착용을 할게요.
A few moments later.
자, 현재 더미 캐릭은 신화 갑옷을 착용하고 있고요. 모듈은 이렇게 세팅했고 저희의 무기랑 저희의 의복 세트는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펜슬스피어 몸샷부터 가볼게요. 오, 한방? 아까 저기 났던 건가요? 아까 치명타가 터진 건가? 어떻게 한방에 나왔지? 이게 맞는 것 같은데, 이 데미지가. 아까는 치명타가 터졌었나봐요. 네, 아까는 치명타가 터져서 아마도 한 방에 나왔던 것 같고, 자, 기본적으로는 두 방입니다. 모듈을 설치해도 자살 데미지가 들어가긴 들어가는데, 자살 데미지는 3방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지우개석궁 몸샷부터 가볼게요. 자, 세 발 다 들어갔을 때는 한 방, 뭐 헤드샷은 당연히 한 방이겠고요. 다시 한번 몸샷 한 방. 한 발당 데미지 좀 볼게요. 떨어져서 해야겠다. 한 발당은 이 정도 데미지가 들어가네요. 지우개 석궁이 아프로디테 석궁의 약간 하위 호환인데 스펙은 비슷한데 옵션이 많이 틀리죠. 자, 아프로디테 석궁은 굉장히 탄속이 빠르게 나가죠. 그에 비해 지우개 석궁은 탄속 delay가 있어요. 자, 잉크스프레더 한번 가볼게요. 몸샷. 자, 몸샷 두 방. 네, 몸샷 두 방이고요. 실명 효과 좀 볼게요. 실명 효과. 이렇게 잉크가 퍼지는 듯한 시야를 가리는 것 같고요. 자, 슬로우 효과 좀 볼게요. 자, 느려지는 게 좀 보이시나요? 네, 살짝 느려져요. 살짝. 그렇게 슬로우 효과가 강하진 않아요. 그리고 로우 점 가능하고요. 로우 점 데미지는 없습니다. 자, 데미지 테스트는 여기까지 하고요. 이 세팅 그대로 한번 게임을 뛰어볼게요. 자, 얼음성에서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자, 데미지 자체가 나쁘지는 않은데, 그렇다고 뭐 엄청 좋은 것도 아니고 맞추기가 생각보다 어렵다 보니까 포물선으로 나가서 정확하게 에임을 잡기가 힘들어요. 지우개석궁 한번 볼게요. 확실히 탄속 delay가 좀 있어요. 데미지가 아무리 좋다고 해도 쏘는데 불편하면은 솔직히 잘 안 쓰게 되거든요. 자, 중화기 한번 가볼게요. 자, 중화기 조금만 더 볼게요. 자, 중화기 자체가 나쁘지가 않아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물론 모듈 상태에 따라 틀리긴 하겠지만은 저 같은 경우는 한 방도 많이 나오거든요. 이런 식으로 한 방도 잘 나오기 때문에 이번 시즌에서는 괜찮은 무기가 아닐까 싶은데요. 자, 직격을 맞아도 거의 뭐 한 방에 죽죠. 자, 로점도 되고. 근데 조금 아쉽다면은 탄약이 조금 아쉽긴 하네요. 탄약 수가 얼마 없어서.
탄약수만 좀 넉넉했다면은 굉장히 좋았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지금도 굉장히 좋아요. 작가 세트 총 정리해 드릴게요. 펜슬스피어, 치명타가 있어서 데미지가 좋고 스왑에도 사용할 수 있는데 탄이 포물선이라서 스왑에 그렇게 추천해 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별 3개 드리겠습니다. 지우개석궁, 아프로디테가 있다면 패스, 그리고 없어도 패스. 저는 별 1개 주겠습니다. 잉크스프레더, 0tier로 봐도 될 만큼 괜찮은 옵션과 데미지가 잘 어우러지는 무기인 것 같고요. 얼심에서 잉크로 교체를 해도 무방할 것 같아요. 잉크스프레더 별 5개에 OP를 드리겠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유바!